진짜 순수한 궁금증이 있어요.
뭔데요?
살찌면 가슴 사이즈도 커지나요?
네.
어디 극복을 해보라.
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Hello.
안녕하세요.
오늘은 식사 시간을 가지면서 얘기를 간단하게 하고 짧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도 오랜만에 보는 걸 테니까 인사들 나누시지요.
박지의
저희가 먹고 있는 건 파스타입니다.
아니 지금 파스타 먹는 거야. 레바 너는 진짜 게이다.
제? 게이니?
그래도 게스, 게스트가 이, 이분이 오셨으니까 좀 그런 거 시켜 먹어도 되죠.
<laughs>
<coughs> 아무튼 요즘도 방송 꾸준히 하니?
어, 한 달에 두세 번?
이응 당요.
최근에는 재밌는 장난감 하나 발견해서 김재원이라고.
아, 재원이? 재원이도 블루 아카이브 좋아하거든요.
나 그럼 먹어볼래.
아, 아니, 어, 야, 니께 더 맛있다. 레바도 진짜 게이 다 됐는데 안타까워? 씨발, 뭐가 안타까워?
아니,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요즘 승권이 형 보기가 좀 껄끄러웠었어요. 예?
닌 왜? 니가 그렇게 말하면 씨발 더 지랄하잖아.
진짜 궁금한데 박지야 너 어디 만지작하는
아, 그런가? <laughs>
지랄하네 진짜.
우리 탓을 씨발 이러고 있네. 제 탓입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팔아먹지 마?
<laughs>
니들도 잘 잘한 잘한 거 없어. 알패스를 해대니까 이 새끼가 알패스에 의식하잖아. 씨발.
형 미션 먹어.
미션 뭐라는데요?
맨손으로 먹기 만 원? 됐어요.
저 할 수 있어요.
거절하기 하겠습니다.
저 할 수 있어요. <laughs> 나, 나하고 내가, 나 만원 받으면 안 돼?
사진 뿌려대면서 우리 탓 이지랄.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리는데 일단 미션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박지님 누가 갈궈서 평범하게 입고 온 거죠?
여동생분이 박쥐를 닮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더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예쁜 옷 입은 거 보고 싶었는데.
아니, 근데 저도 이제 결혼해야 될 나이인데 밖에서 그렇게 입고 다니기 좀 부끄럽지 않을까요?
씨발, 너무 뒤늦은 판단 아니냐?
오른쪽 신세경 닮아 보이는데 병원 가야 하나요?
뭐? 넌 나가라.
레바 씨는 최근에 어떻게 지내셨나요?
전 뭐 나름 갓생 살고 있습니다.
상남자 져서 개처럼 핥아먹음.
연재를 안 하는 만화 작가는 행복하지.
저 너무 힘들어요. <laughs> 연재하고 있어가지고.
남고소년 뭐 몇 화 완결로 시작했는데 사십 화 지금 몇 화인데 한 이십, 삼십 화 했을 거 아니야.
사십 화. 이십육 화. 이십육 화.
음,
근데 이제, 이제 슬슬 전전, 진전 들어갔어.
원래 그래.
맞다, 남고선 왜 족게임을 같이 되었냐? 남고선 원래 비엘인데? 원래 비엘인데요, 그거는?
그런 비엘 태그가 붙여져 있는데 왜 지랄임? 근데 진짜 비엘 그리는 남자 작가 귀하거든요. 솔직히 남자 작가인지도 이제 애매모호하지만 아무튼 희귀한 건 사실입니다.
즈나리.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바지 어떤? 사실 <laughs> 사실 결혼식 때 신랑복 샀거든요.
게이 같아. <laughs>
신랑복? 생각보다 너무 하객룩 같아져가지고 그냥 입, 입기로 했어요. 그냥.
둘이 내년에
넌 나가라. 형 언제 간다?
난 만화와 결혼했어. 내 발로 얼굴 넣었겠냐?
유전자 어디에다가 뿌리니까 상관없.
너네 배려해서 없다는 거지.
넌 내가 기억해놨다가 꼭 밴할 거야.
아, 나 그 얘기 해도 되나? 꿈 얘기 해도 되나?
어? 뭔 얘기?
꿈 얘기.
아, 아, 이 새끼 꿈에서 제가 사실 보추를
<laughs>
아가리 하세요.
좋아했는데 그걸 숨기고 싶은 마음에 허리를 그리기 시작했다고 자기한테 고백하는 내용의 꿈을 꿨대. 이 새끼 무의식 속에선 씨발 이미 그걸 바라고 있는 거임. 진짜 족같지 않아요? 같이 욕해주세요.
내가 그래서 가르쳐 줄라 했지.
시발놈아 니가 말하지 말라고 시발.
역시 만화가들은 제정신이 아니야? 제정신이면 만화가 안 해요.
판타지에서 드래곤이
그건 맞아.
단추 왜 열렸냐고? 섹스 어필 몰라? 바보냐? 그런 거 언급하는 거 아니라고. 이 방금 냅뒀으면 여러분 막 옷 정리하면서 막 상체 숙이면서 가슴골 보여줬을 텐데 여러분 아쉽죠?
박지, 너 나 이기려고 하지 마.
왜 반박 안 함? 씨발 족같네. 진짜 죽여버린다 씨발.
야!
아 나 씨발 개화나네. 이 새끼 왜 반박을 안 하지?
아니 그냥 그냥 머리가 멍해진 거지.
레바야 너도 많이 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형이야말로 그런 눈으로 본 거지.
아니 너의 난 빅데이터가 쌓였기 때문에 정보 분석을 한 거지.
아침에 좀 가슴 클 것 같은데.
저 다음 달에 화보 촬영해요. 하나 드릴까요?
또 화보 찍기로 한 거임?
음, 마지막 삼 부작이 끝임.
원래 만화가는 마지막에 조져야 되는 거 알지?
그래서 조지기로 했어.
어떻게?
성인화, 십구 금 성인화 보내기로 했어.
비키니라도 입나 보지?
아,
그러고 보니 예전에 누가 천일가슴과 박지 가슴 둘 중 누가 더 레바한테 물어봤더라.
아 진짜 아 씨발 밥 다 먹고 이 얘기해서 다행이다. 올라온다 씨발. 네, 얘는 좀 보수적으로 살 필요가 있어요. 박지가 왜 안 벗고 있지? 안에 뭐 입었음? 나시 입었음? 브라 입었음?
그 두 개 합쳐진 거.
마시려고 허락했음.
브라타.
브, 브라타가 뭐예요? 나 처음 들어.
셔츠 벗으면 정지되나요?
남자인데 안 입었겠지. 아니 근데 안 입으면 민폐라니까요?
맞아요. 입고 다녀야 돼.
안 입으면 민폐. 안 입으면.
오히려 이 색 다 같이 이렇게 작가인데 막 씨발 노브라도 다니면 진짜 어, 아, 막 씨발 속이 답답하고 현기증 나고 <laughs> 거의 일산화탄소 중독돼서 서서히 의식을 잃어가는 느낌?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원래 안, 안 입었으니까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예전에 그냥 다녔다가 엄마한테 혼난 적이 있어가지고.
원래 천 원인데 왜 언제 몽따 쌤 화나네요. 사과하세요.
혼날만해. 다시 틀기. 아 다시 틀기가 없네.
이거 이게
팝업 스토어 열어주면 다야. 바지 씨발 왜 무력 시위하냐고? 왜 뭔 소리야?
아, 지퍼 열려있어.
씨발 방금 뭐 한 거요?
아주 그냥 셔츠도 풀어헤치고 지퍼도 열고 그냥 미친놈이구만.
레바야 너도 눈치가 있으면 바지 지퍼라도 내리고 그래라.
지퍼가 없는 것 같은데?
씨발 반바지예요. 요즘 시대가 또 어떤 시대입니까? 포용할 줄 알아야죠.
씨발 넌 실수로라도 노출하지 마라.
바지 왜 이렇게 딱 맞냐고요?
진짜 내가 널 죽인다.
사실 생각보다 작아서 살 빼야 돼요. 좀 여유 있을 줄 알았는데 살을 빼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순수한 궁금증이 있어요.
뭔데요?
살찌면 가슴 사이즈도 커지나요?
네.
어디 극복해보라.
살이 찌면은 가장 먼저 <laughs> 찌는 게 가슴이에요.
근데 박지 오늘은 때마다 이기고 있는데 레바 이번에 살 많이 빠졌던데 지금 팔씨름에도 레바가 이김.
어? 저 팔씨름 해볼래요, 오랜만에. 아, 잠깐만요.
어, 시계도 본다.
레바가 개발할 거임.
오, 좀 불었는데? 악력이 좀 늘었는데?
아, 저 운동하거든요. 준비 시작!
레바형
아!
아.
크크.
왼손잡이에요.
여자 이기고 좋댄다 크크.
정차별적인 발언하지 마세요.
준비 시작.
아, 왼손은 힘이 안 들어간다.
족밥인데?
레바넌 고추대라.
왜, 왜 씨발.
괜찮아.
아, 잠깐만, 나 이겼잖아요, 씨발. 어이없네.
괜찮아. 너무 너무 주눅 들지 마. 어, 근데 형 지금 나랑 이렇게 옆에 서니까 내가 더 건장해 보이지 않음?
예전에 그림 할 때 박지가 압도적으로 처발렸는데 지금은 그럼?
개새끼야. 개새끼야. 이제 됐죠? 아, 땀나.
나도. 이 새끼만 오면 왜 방송하는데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이면 그냥 한 다섯 시간 방송한 기분이 들어. 어, 진 빠져. 이따가 차 타고 그러면 이 단투한테나 전화해봐라.
아, 오케이 오케이.
진 깨 있는지나.
자, 택시비 받아가라.
아이고, 만 구천칠백이십 원. 고마워요. 아, 왜 때려, 씨발.
아, 미안. 때리고 싶었어 너무.
<laughs> 씨발.
근데 형도 인정하지?
아니?
아, 인정하잖아.
난 더한 것도 할 수 있어.
까지 할 수 있는데?
진짜 웃겼어 크크.
아이고, 만 원 고마워요. 행복하세요. 아무튼 여러분, 방종합시다. 짤방 한다고 한 거 치고는 생각보다 오래 했죠? 어머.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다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얍.